네.
부승찬 의원 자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박수로 맞이합니다.
아, 네.
예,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아, 오랜만이죠. 많이 오.
6대6은 아니죠. 6대6은. 네.
아, 이게 아니에요?
와.
아, 진짜로?
아니에요.
오.
아, 저는 반대입니다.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 특위 구성을 왜 해요?
우와.
하지 말아야지.
와. 이야.
민심과 함께 지금 가시는데.
오, 소신 있네.
아니, 그게 아니고.
오.
아니, 당에 들어가서 지도부한테 욕먹는 거 아니에요?
아, 저는 몰랐어요. 아니, 욕 먹으면 욕 먹으라고 그러지. 특위 구성을 왜 합니까?
와.
국힘하고 무슨 얘기를 나눠요?
우와.
야,
오.
너무 부승찬!
아니. 왜 그러세요?
부승찬!
그냥 아예 죽이시는구만.
와, 부승찬!
아, 지금 채팅 자신 있네.
아, 자신 있다, 부승찬!
자신 있다.
아니, 국힘하고는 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와. 그렇죠.
예.
6대6은 아니죠.
그래서 그냥 위헌정당 해산 하고 나서 윤리특위를 구성하는 게 맞았죠.
네.
예.
와.
아, 왜 이렇게까지 훌륭하신 거예요? 진짜 짜릿하네.
짜릿해지네.
아니, 이런 거에도 목소리 못 내요?
우와.
아니, 또 들어가시. <laughs> 욕 바가지 먹는 거 아니야?
아이, 김병기 원내대표한테 이러고 있어요.
그 왜 또 실명 걸어? 그 왜 실명? 왜 실명?
아니 지도부에서 결정한 거잖아요.
모르죠. 나요. 어떻게 알아요?
아, 저도 몰라요. 아니, 몰랐어요.
아, 이분.
더 자신 있어 주신 것 같아요.
아니, 되겠어?
더.
이래가지고 다음에 공천 받겠어?
아이, 저는 지역구고 수지구미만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 뭐 또 아니면 많은 거죠.
와. 와.
와, 대박이야.
예. 아, 와이프 어디 가서 이런 얘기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어.
예, 열심히 하겠다만 하지 뭘 뭐 하면 하는 거고 안 하면.
네. 아니, 근데 이거는 조금만 결례가 될 수는 있는데, 제가 그 우리 의원님 지난 총선 때 그 재산 등록 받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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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예 하지 마세요. 이미 망가질 대로 망가져서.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도 예, 알고는 있습니다. 예.
아니, 이미 망가져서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게 자존심이 아, 허락 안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아, 허락하네요.
예. 아, 이거 너무 이게 아니, 사실은 어머님 고지 거부를 못 했거든요.
와. 멋있어.
마이너스는 안 된다. 야, 마이너스는 차마 못 하겠다. 그래서 어머님을 포함시킨 거예요.
아, 어머니 포함해서. <laughs>
아니, 그래 인생 살아가는데 마이너스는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보통은 이제 어떻게 해서든 깎으려고 하는 이분 왜 그 얘기를
그래도.
그만해.
아니, 갑자기 식은땀이 나네.
계속 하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아, 더워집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또 장례 정리를 좀 하고요.
아.